왜 이렇게 고급스럽지? 이게 정말 기아에서 나오는 K8 맞아. 마치 한 단계 위에 프리미엄 브랜드가 만들어낸 듯한 외관과 존재감, 그리고 실제로 주행해보면 더 놀라운 주행 감각까지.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온 기아 K8을 직접 리뷰하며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완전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K8의 첫인상은 압도적입니다. 전면부에 자리 잡은 Star Cloud lighting 그릴은 멀리서도 단번에 알아볼 수 있을 만큼 독창적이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크롬 패턴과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주간에는 우아함을, 야간에는 세련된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헤드램프는 얇고 날렵하게 디자인돼 고급 세단의 이미지를 강조하고 전체적인 비율은 long nose short deck 스타일로 길고 낮고 고급스러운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은 자연스럽게 뒤쪽으로 흐르며 차체를 더욱 커 보이게 만들고 18에서 19인치 휠 디자인은 차급을 고려할 때 상당히 프리미엄 감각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리본처럼 길게 이어지는 리어 램프가 핵심입니다. 야간에 점등되면 단번에 아, 저건 K8이다 라고 느낄 정도로 강렬한 아이덴티티를 줍니다. 주행 성능 또한 기대 이상입니다. K8은 2.5 가솔린, 3.5 가솔린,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는데 특히 3.5 가솔린 모델은 300마력급 출력으로 대형 세단에 걸맞은 여유로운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고속도로 진입 시에도 부드럽게 속도를 올리며 차체의 안정감은 동급에서 상위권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스티어링의 응답성은 가벼우면서도 정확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면서도 코너에서의 흔들림을 최소화해 균형 잡힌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속에서의 정숙성은 경쟁 브랜드의 준대형 또는 대형 세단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으며 실제로 탑승자 모두가 조용한 실내 때문에 더 큰 차를 타고 있는 듯한 착각을 느끼게 됩니다. 실내는 K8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기아가 이 모델을 통해 얼마나 고급스러움을 강조했는지 단번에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실내 완성도가 뛰어납니다. 12, 3인치 통합 디스플레이 2개가 이어진 파노라마 디지털 클러스터는 탑승 순간부터 프리미엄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각종 UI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공조 조작부는 터치와 물리 조작을 적절히 결합해 사용성이 뛰어나고 진짜 나무 재질 또는 고급 감성의 인조 우드 트림은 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시트는 넓고 편안하며 특히 2열 공간은 패밀리 세단으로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넉넉함을 제공합니다. legroom과 헤드룸 모두 여유롭고 시트각 조절과 열선 통풍 기능 등 옵션 구성이 동급 대비 매우 풍부합니다. K8의 실내 정숙성은 이 차량을 선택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 중 하나인데 외부 소음을 거의 차단한 수준이라 고속주행 시에도 편안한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고급 오디오 패키지를 선택하면 풍부한 베이스와 깨끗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으며 실내 조명 역시 세련된 ambient light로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에서도 K8은 동급 이상을 제공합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차선 유지, 전방 충돌 방지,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매우 매끄럽게 작동하며 실제 주행 중에도 차가 꽤 똑똑하게 움직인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는 차량 흐름에 맞춰 부드럽게 제동과 가속을 반복하며 장거리 주행의 피로감을 크게 줄여줍니다. 주차 보조 기능, 360도 카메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편의 기능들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K8의 가격대는 powertrain과 옵션 구성에 따라 다양합니다. 기본 트림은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에서 시작하며 하이브리드나 3.5 모델은 옵션에 따라 가격이 꽤 올라가지만 제공되는 편의 안전 사양과 실내 마감 수준을 고려하면 오히려 가성비 좋은 프리미엄 세단이라는 평가가 나올 정도입니다. 실제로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디자인 정숙성, 공간, 기술 구성 등 여러 방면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기에 가격에 대한 만족도는 높은 편입니다. 결론적으로 기아 K8은 단순히 준대형 세단의 역할을 넘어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과 경쟁할 수 있는 수준의 고급감과 기술력을 보여줍니다. 디자인은 고급스럽고 존재감 있으며 주행은 안정적이고 조용하며 실내는 편안함과 감성 모두를 챙겼습니다. 가격까지 합리적이니 많은 사람들이 K8을 선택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당신이 넓고 고급스럽고 조용한 세단을 찾고 있다면 K8은 반드시 고려해야 할 모델입니다.